안녕하세요. 철없엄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사일이고요.
여기는 보발재 전망대입니다. 어, 구인사 가는 길에 여기 먼저 들렸다 가려고 왔고요.
전국적으로 이렇게 구불구불 오르막길을 위에서 조망하는 곳이 몇 군데 있죠. 그리고 전망대도 요즘은 이렇게 돌아가는 식으로 많이 만드는 것 같아요. 이 자체는 뭐 특별한 건 아닌데 단풍이 이 모든 것을 특별하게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엄마, 엄마 언제 올라왔어?
금방 올라왔지.
랄리 리랄리 랄리.
위에서 내려다봤던 보발재를 직접 차로 지나서 구인사로 이동했습니다.
여기 오른쪽 봐봐. 앞에도 예쁘다. 어, 여기 색깔이 너무 예쁘다.
평일 점심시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구인사 주차장에는 꽤 많은 차들이 주차되어 있었습니다. 이 주차장에서 구인사 입구까지 무료 셔틀버스가 운행하는 걸로 알고 있어서 그걸 타러 갔는데요. 어떤 이유에선지 오늘은 운영하지 않는다고 걸어 올라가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이번에 친정엄마와 함께한 여행이었기 때문에 택시를 이용했습니다.
아, 저게 뭐지?
셔틀을 왜 그냥 아무 때나 이렇게 그냥 안 할 때도 있는 거예요?
아니 지금 뭐 저기 어디서 견학 온 그 손님들이 있어가지고 어, 그 손님들 때문에 아마 그러는 것 같아요.
아, 아.
엄마,
야, 이거 걸어 올라가서 힘들었어.
두 개 있잖아요.
응.
저기 두 개. 저기 두 개 있잖아요. 두 개.
근데 되게 웃긴 게 저 시외버스는 저 위에까지 간다? 시외버스 터미널이 저 위에 있다고 하더라고.
여기요.
네.
여기가 버스 터미널이 돼서 어, 강남 동서울 오는 고속버스, 단양 영월 제천 시내버스.
어. 네. 감사합니다.
예.
입구에 터미널이 있네.
음.
신기하다.
엄마, 일로 와봐.
음.
구인사는 소백산 기슭에 위치한 사찰로 계곡을 따라 높은 건물이 빼곡이 줄지어 있는 것이 인상적입니다. 그 규모가 커서 어지간한 대학보다도 크다고 하더라고요.
게다가 처음부터 끝까지 오르막으로 되어 있다 보니 둘러보기가 편한 절은 아닙니다. 저희 엄마도 좀 올라가다가 끝없이 이어진 오르막을 보시더니 여기까지만 올라가겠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힘들어?
안 그럴까? 엄마 내 생각도 이어져 있, 그 이어져 있을 거라고 생각할까?
힘들어?
안 이어져 있을 거라고 생각할까?
이어져 있을 거라고 생각해.
어, 내려가는 길이다. 하지만 포기는 없어.
하나, 할머니는 여기 점심밥 주는데 올라오지도 못하셨겠다. 어차피.
그러니까.
언니, 여기가 공양하는 데였어.
와, 예쁘다.
어. 저 뒤에. 그래, 이제 엘리베이터가 있을 것 같아.
엘리베이터 있어. 어떤 아줌마가 그랬어.
어.
일 층부터 육 층까지.
여긴 이건 뭐지? 육 층, 칠 층. 대저사전 마당으로 가봅시다.
무슨 색이에요? 빨간색이 완벽해요. 근데 나 일로 갈래.
손 안 아프냐, 유나?
네, 왜 아파요?
내려가는 길에 뛰면 넘어질 수 있어. 아까 할머니 여기였나, 하윤아? 어, 할머니 내려가시고 계시대. 얼른 찾아보자.
왜 가을 구인사가 유명한지 충분히 납득할 수 있었고요. 우리나라가 아닌 것 같은 이국적인 느낌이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왜 둘이나 하나?
사진 찍고 이렇게 돌아온다고.
야.
음.
은행, 하윤아, 은행.
언니는 언니는 어디?
체크인했습니다. 숙소는 단양에서 가장 많이 이용하시는 소노문 단양이고요.
이거 노래 틀어줘야지.
패밀리 취사룸입니다.
여기
전망이 잘 보이는 거실에 침대가 있고요. 주방을 지나면 작은 방이 있어요. 여기에 이 인 침구가, 어, 이 장롱 안에 들어 있습니다.
엄마, 언니 핸드폰으로
주방은 여느 대명과 마찬가지로 사 인 기준 식기와 조리 도구들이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봐봐요. 와우. 기네.
한 가지 아쉬웠던 거는 화장실인데요. 지금까지 가봤던 대명 중 가장 세월의 흔적이 많이 묻어났습니다.
그런데 있잖아요, 영화님. 영화님? 남자친구가 몇 명 정도 있으세요? 일곱 명이요. 아우, 남친 다 잘생겼네. 아, 파란색의 불을 좀 더 세게 만들어줘. 오랫동안 가게 만들어주는 그 역할을 하나 봐. 음, 음.
됐다.
희한한 동네가 다 있다.
우와, 이쁘다.
우와.
응.
식사 후에 만천하 스카이워크 쪽으로 드라이브를 좀 했는데요. 신호등과 조명이 있는 터널 재밌네요.
들어올 차.
이제 숙소로 돌아가서 숙소도 좀 돌아볼게요. 계단을 통해 지하 일 층으로 내려가면 가을이지만 오션플레이를 이용하고 나오는 가족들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베이커리 카페, 한식 전문점과 조식 식당도 바로 옆에 있었고요. 편의점도 있었습니다. 그 앞으로는 아이들이 좋아하는 레전드 히어로즈, 그리고 그 안쪽으로 오락실과 노래방 등이 있었습니다.
그거 마지막이야. 알았지?
아, 왜?
그것까지만. 두 번째 날 아침이 되었습니다. 체크아웃하고 바로 만천하 스카이워크로 갑니다. 매주 화요일 날은 전망대만 운영하고 뭐 탑승시설은 전부 다 운영을 안 해서 셔틀버스도 운영하지 않다 보니까 지금 여기 주차장까지 차들을 올라오게 하네요. <laughs> 천천히 가, 천천히.
엄마, 이거 천사가 왜 천사날개?
우와.
다현이야, 방금 여기 천사 날개 됐다?
그랬어?
난 안 맞아.
어. <laughs>
<laughs>
나와 다른 사람의 안전을 위해서 유리바닥 전망대 위에는 열 분 이상 올라가지 마시기 바랍니다. 전망대 위에는.
우와. 야, 할머니 여기 못 오신다.
왜?
할머니 못 오셔, 못 오셔. 엄마, 여기가 진짠데 여기까지 와놓고 왜 안 올라와? 올라와야지. 다 왔어, 이제. <laughs> 두아이언. 안 무섭니? 와! 와! 오! 오, 무섭다. <laughs>
뭐가 무서워?
야.
엄마 고소공포증 있어?
야. 아찔아찔하다. 유! 우! 응.
어머니 무서워?
아까 올라올 때는 계단으로 왔으니까 내려갈 때는 이 길 따라서 쭉 한번 내려가 보려고요. 올해 단풍이 색깔이 좀 많이 아쉽긴 한데 그래도, 그래도 예쁘네요. 여기도 좋네. 방금 왔던 삼 주차장을 이렇게 해서 지금 저기 셔틀 탄 데로 올라가서 보고 다시 삥 돌아서 다시 와서 여기에 다시 주차를 하고 지금 잔도길을 가고 있어요. 잔도길 가는 주차장이 여기만 있는 건 아닐 건데 내비에 여기밖에 안 나와가지고 그냥 여기 길을 잘 모르니까 그냥 다시 왔습니다. 오, 높이가 꽤 높네. 오, 하다 물 위다, 물 위. 이제 차를 타고 점심 식사를 하러 구경시장 쪽으로 갔는데요. 음식 맛이 별로였어서 점심은 아쉽지만 통편집했습니다. 이번 여행의 마지막 일정인 카페 산에 왔습니다. 이곳은 바로 옆에 패러글라이딩을 하는 곳이 있을 만큼 아주 높은 곳에 위치해 있는 카페다 보니까 뷰가 좋아요. 그래서 단양에 들리는 많은 분들이 꼭 방문하는 카페입니다.
마음이 편안해지고 눈이 즐거웠던 단양 여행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내일은 더 행복하세요.
재밌겠다.
와, 진짜 재밌겠다.